네, 오늘은 기도의 3단계죠. 기도 1단계는 기도하는 대상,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시다라는 명확한 인식. 2단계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먼저다. 그것이 인격적인 하나님에 대한 태도이다. 그것의 핵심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 그렇게 기도가 중요한 겁니다. 기도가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죠. 우선순위를 바꿔주죠. 마음의 자세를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자꾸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기도해 보려고 해보십시오. 저번 주도 금요기도회 때 기도 인도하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를 시작하니까 기름 부음이 훨씬 강해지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이 내려지는 것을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뜻을 위하여 기도하고 오늘 시간 되시는 분은 금요기도에 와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는 복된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기도의 3단계로 자기 자신을 위하여 하는 기도인데요. 그 첫 번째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 영어로는 Our Daily Bread가 되겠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꼭 주시옵소서. 이거에 대한 의미가요, 굉장히 많은데요. 그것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더 깊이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너 물질훈련 하라는 것이죠. 물질훈련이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것처럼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첫 번째 의미는요, 우리에게 필요를 채우시겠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물질이 없으면 걱정이 들고, 물질이 많으면 또 욕심이 들고, 또 없어도 걱정이 들고 또 욕심이 들기도 하죠. 이걸 잘 훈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없어도 걱정이요, 있어도 걱정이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근데 물질이 또 없으면 못 살잖아요. 첫 번째는 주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겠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아버지는 요셉은 목수이시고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주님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머리 둘 곳이 있다고 하지만, 둥지가 있다고 하지만 주님은 머리 둘 곳도 없다고 말씀하시죠. 주님의 삶이 가난함이었습니다. 배고픔이었습니다. 외로움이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경험하시면서 주님이 뭘 느끼겠습니까? 그때 유대인들은 하루치 양식도 없는 사람들이 대다수였거든요. 가난하고 굶고 예수님 따라다닐 때도 3일 동안 먹을 것이 없어서 기진맥진할 때 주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해 주시죠. 이것은 분명하게 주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필요한 줄 아신다는 겁니다. 주님이 그래서 마태복음 6장 26절에 그러죠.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공중의 새들도 기르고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입히고 먹이는데, 그런데 너희들은 그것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아니하냐. 다 아신다는 것이죠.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주님이. 보이지 않아도 저 바깥에 새 한 마리, 그냥 꽃들, 나무들, 하나님 다 때를 따라서 비와 햇빛과 양식을 내려주시고 있지 않습니까? 신기하게 엄청난 저 새들과 동물들을 다 먹이고 입히셔요. 하물며 저 미물들도 저렇게 귀하게 여기는데 하나님이 너희들은 얼마나 귀하게 여기지 않겠느냐. 먹는 거, 입는 거, 마시는 거 가지고 걱정하지 말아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걱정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태도고, 걱정이 들어오면은 돌밭과 같이 큰 돌이 내 심령 안에 무겁게 있기 때문에 뭘 해도 피곤하고 지치고 인생이 재미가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걱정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면서 이겨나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또 물질이요, 또 많거나 또 욕심이 생기면 큰 문제가 돼요. 디모데전서 6장 9절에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하나님은 우리 필요를 채워주시겠다고 하시지 우리를 부자 되게 해주겠다고는 안 하셨습니다. 형통케 하는 복은 임해도 또 부자가 되는 것은 또 다른 개념이죠. 예수님의 12 제자는 부자가 없었고 예수님을 따를 때 제자 그 부자 청년에게 재물을 다 버리고 나를 쫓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다고 물질이 있다고 죄는 아니지만 물질이 욕심을 가지면 일용할 양식에 내가 주님이 채워주신다고 그랬는데 오늘 하루 먹고 사시는 거 채워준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그 이상의 것들을 많이 기대하죠. 오늘날의 문제는 사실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많아서 문제인 거죠. 요즘 성인병의 원인은 영양 과다입니다. 운동 부족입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 구하면 되는 것인데 부하려고 하는 마음에 더 많은 것들을 구하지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제 훈련해서 쓰려고 하면은 물질의 복을 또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욕심을 가지고 부하려 하는 그런 것으로 구하게 되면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진다. 시험 걸린다. 시험 받는다. 사탄의 올무에 넘어진다. 해로운 정욕에 떨어진다. 그것이 사람의 침륜과 멸망에 이르게 만든다. 여러분이 무슨 일을 결정하고 뭘 할 때 이걸 내가 돈이 좋아서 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위하여서 이걸 하는지 철저히 분별해 볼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내 동기가 물질 때문에 인기 때문에 하는 것인지 아니면 주기도문 앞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인지 그거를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 주기도문을 많이 하는 것도 내 자신의 경건의 유익이 되고, 제가 주기도문을 위한 자기성찰 9가지 기도문이 있습니다. 그거 아침 저녁마다 들어도 굉장히 경건에 큰 유익이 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니까요. 근데 우리는 이 욕심이 들어가면은 이 길이 아닌데 하나님의 뜻이 맞을 거야 하면서 그 길을 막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재물과 시간을 탕진하게 됩니다. 재물에 대한 지나친 욕심이 영적으로 자기 자신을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돼요. 왜요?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거든요. 참 이게 위험한 겁니다. 좀 물질 잃어버리고 건강 잃어버리는 건 괜찮은데 영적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져요. 하나님과 교제가 안 되는 겁니다.
온통 세상 생각이 꽉 차 있어가지고 하나님과 진실한 마음에 사랑의 교제가 안 되죠. 기도도 잠깐 하고 말고 예배 시간도 아깝고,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뜨거운 첫사랑으로 시작했다가 물질의 욕심에 빠져가지고 침륜과 멸망에 이르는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지금같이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더 물질 물질 하면서 재테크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너무너무 또 신경을 쓰죠. 주님은 이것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 만족하며 살아야 되는데 이 탐내는 마음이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돈은 벌어도 만족이 없습니다. 나보다 돈 많이 버는 사람도 있고 또 내가 더 이게 욕심이 많이 생기기도 하고, 또 돈이 벌리면 좋은데 돈이 그렇게 우리 생각처럼 잘 안 벌리죠. 그럼 또 근심이 생겨요. 그러니까 자기를 찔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걸 투자를 하는데 그 투자해서 돈을 벌었어요. 그거에서도요 근심이 생깁니다. 왜? 좀 더 많이 투자할 걸. 내가 왜 그 조금만 투자했을까? 땅에 대해서 조금만 투자했을까? 아우, 내가 저 땅도 사놨어야 되는데. 아유, 내가 저기다가 땅을 사놨어야 되는데. 내가 저 상가에 투자했어야 되는데. 주식에서 돈 벌어도 왜 내가 그 조금 넣었을까? 더 많이 넣었어야 되는데. 비트코인에 해도. 그래서 돈을 벌었으면서도 막 근심이 생겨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힘들어져요. 욕심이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근심이, 그 욕심이 나중에는 결국 가진 돈 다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왜요? 욕심이 한도 없다 보니까 그럼 다음에는 더 많이 투자하고 더 많은 것들을 욕심을 갖게 되죠. 10억 벌면 20억만 벌자, 100억만 벌자. 그게 끝이 납니까? 계속 계속. 왜? 그 돈 버는 재미에 들어가지고 정신없이 이것만 더 벌고 이제 주의 일해야지. 그게 됩니까? 그냥 쉽게 돈 벌었는데. 여러분, 신부의 영성을 가지십시오. 주님과의 교제로 만족하는, 참 이거 훈련해야 되고 저도 더 훈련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거는요, 일용할 양식을 주신 그것으로 감사해라. 자족해라. 더 많은 게 아니라 오늘 내가 필요한 양식. 사실 우리 하루 일당이요, 오늘 양식이 아닙니다. 하루 일당만 가지고도 한 달을 먹고 살 수 있는 시대예요. 그것에 감사해라. 여러분, 밥상을 다 펼쳐놓고 한번 묵상을 해보십시오. 이 밥상 배후에는 뭐가 있습니까? 농부들의 수고가 있습니다. 내가 수고해서 이렇게 거둘려면 힘들어요. 내가 언제 고추 기르고 깻잎 기르고 너무 닭 기르고 쌀 수확하고 언제 합니까? 엄청난 사람들의 수고가 있어요. 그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람을 불게 하시고 벌들을 찾아가게 하시고 비를 내려주시고 해를 쬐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밥상을 하나 펼쳐놓고도요, 그 하나님을 묵상해 보십시오. 오늘 나에게 주신 이 밥, 이 떡, 그걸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느껴지면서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에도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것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물질의 욕심 안 빠지려면 하나님이 주신 오늘 일당, 내가 오늘 하루에 50불을 벌었습니까? 얼마를 벌었습니까? 또한 누가 나에게 어떤 은혜를 줬습니까? 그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걸 묵상해 보면은요, 감사가 올라오는 건데, 우리는 나 50불 벌었는데 다른 사람은 100불 벌었어요. 나는 지금 이만한 집에서 사는데 다른 사람은 이런 집에서 살아요. 하면서 비교하고, 왜 그때 투자를 안 했을까? 왜 그때 내가 그렇게 해놨을까? 논리적으로 옳고 그름으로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가 이만큼 사는 거, 미국, 한국에 사는 것만 해도 세계적으로 따질 때는요, 상위 10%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따뜻한 물 쓰고 따뜻한 샤워할 수 있다는 거 상위 10% 안에 들어가고, 물질의 걱정이 없이 사는 것이 세계적으로 상위 10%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만한 복을 받았는데 지금 여러분이 주신 그것만 해도 감사하는 삶을 산다면은 여러분은 경건에 큰 유익을 얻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이렇게 함께하는구나. 집에서도 차가 2대 3대 되고 냉장고도 2개 3개 되고 뭐 김치 냉장고, 야채 냉장고, 또 냉동고, 먹을 것을 바리바리 냉동고에다 넣어놓고 쟁여놓고 살아도 감사가 없는 민족이 돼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세 가지의 절기는 꼭 하나님의 얼굴을 보러 오라고 주님이 하셨습니다. 무교절, 또한 맥추절, 칠칠절, 그 다음에 수장절, 추수감사절. 감사를 잃어버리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마귀는 찾아와서 감사를 잃어버리게 하는 거예요. 너 선악과 하나님이 안 준다. 선악과 따먹어라. 너 하나님처럼 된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금방 잊어버리고 은혜는 물에 새기고 없는 것에 대해서는 바위에 새기죠. 원망 불평은 바위에 새겨요. 인간의 마음은 타락해서 주신 은혜는 금방 잊어버리고 없는 거, 힘든 거는 바로 부정적인 것들이 올라오는 게 내가 아직 끊지 못한 쓴뿌리입니다. 부정적인 거 버려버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또한 슬프다, 외롭다, 힘들다 하지 마시고 감사하십시오. 코로나 가운데도 이만큼 지켜주신 거 감사하십시오. 내 예수님 믿는 것만으로도 죽을 때까지 감사해야 되고 깨어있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거 감사해야 되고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 물질 이기려면 감사하세요. 물질 있는 사람 부러워하면 영적으로 지는 겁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면 영적으로 지는 겁니다. 그건 사탄의 전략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오히려 기도해야 됩니다. 그 물질이 그 사람을 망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범사에 감사해보세요. 내 배우자에 대해서 감사해보세요. 내 자녀에 대해서 감사해보세요. 여러분이 불평과 원망이 나오는 그 부분에 대해서 감사해보세요. 물질이 힘들어요? 물질에 대해서 감사해보세요. 내가 이만큼 주님이 재물 얻은 눈을 주셔서 이러한 재주 갖고 있는 것도요, 감사한 겁니다. 디모데서 전서 6장 6절에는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자족하는 마음이 경건에 큰 이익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유익이 된다는 것이죠.
그 마음이 지금 내가 세상에 끌려가지 않는다는, 자족하다는 것은 100% 만족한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왜 끌려갑니까? 부족함을 느끼니까 끌려가죠. 물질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욕심으로 끌려가고, 정말 나는 사랑받고 싶어요. 그래서 세상에 인정받는 게 끌려가고, 그래서 이상한 막 꽃뱀한테 빠지고 카사노바한테 빠지고, 나는 이게 부족해요. 끌려가잖아요. 마귀는 그거 정확하게 알고 우리에게 찾아오잖아요. 그때 자족하는 마음. 나는 주님만 있으면 좋아요. 우리 교회는 많이 고백하잖아요. 나는 주님 한 분밖에 없어요. 주님만 있으면 좋게요. 찬양 인도할 때마다 매일 하는 고백입니다. 왜? 그게 경건의 큰 유익이니까. 사탄이 찾아올 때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하면서 나는 주님만 있으면 좋게요. 그런 여러분 되십시다. 그리고 여러분, 물질의 욕심이 들어올 때 하나님께 맡깁니다. 감사하고. 그래도 마귀는 찾아오죠. 그래도 너 물질 있어야 되잖아. 물질 있어야 너 뭣도 하고 뭣도 하고 주일도 하고. 그때 여러분 맡겨야 돼요. 잠언 3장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치에 따져갖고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고 저렇게 하면 잘 될 것 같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계속 그거 고민하고 막 신경 쓰고, 사업 성공하는 사람도요, 운칠 삼기라고 합니다. 세상대로 운이 70%라고 그래요. 뭐 투자해서 성공한 사람들이요, 똑똑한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운이 70%예요. 운이 그만큼 작용해갖고 그 사람이 잘 된 거예요. 그 부분에 머리 쓰잖아요? 안 됩니다. 왜? 그 배후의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매스컴을 장악하고 있고, 그들이 방송을 장악하고 있고, 자기들에 따라서 사람들 투자시키고 자기들은 빠지고 그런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개미들은 못 이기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께 맡깁니다. 욕심이 없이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그러면은 주님이 내 마음에 평강을 주면서 사람 만나도 담대하고 뭘 해도 편안하고 그때 그때 순간순간 아이디어가 들어옵니다. 왜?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니까. 내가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다 요새 다 똑똑하죠? 공부하고 뭐 책 보고 유튜브로 공부하고 해보십시오. 되는지. 절대 안 됩니다. 돼도 그 사람 인생 망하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은 물질이 우상이 되니까. 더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그럴 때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내 길을 지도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들아, 딸아, 물질이 너의 주인이 되지 말고 하나님이 주인이 되라. 그래서 욕심이 들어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뭔가 이치적으로 끌려갈 때, 무슨 사업 뭘 어떻게 할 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면서 범사의 주님을 인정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지도해 주시는데 내 머리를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면 갈팡질팡 말씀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물질은 이렇게 훈련을 하고 진정한 여러분의 일용할 양식은 누가 돼야 됩니까? 예수님이 돼야 되죠. 자족하며 맡기면서 틈도 없이 자족하고 쫙 채우고 어디에 끌려감이 없이 주님께 맡깁니다 하시고, 그러면서 여러분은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주님께 들어가야 돼요. 마태복음 4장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은요, 사실은 물질이 아닙니다. 물질이 없어갖고 굶어 죽는 사람은 지금 뭐 미국이나 한국에는 거의 없어요. 대부분 자살하고 우울증에 빠지고 대인기피증에 걸리고 삶이 불안해지고 어려워지는 이유는 영적인 것입니다. 정신적인 것입니다. 마음의 것이에요. 영혼의 양식이 없고 내 마음의 양식이 없고 내 정신적인 양식이 없기 때문에 내가 지금 힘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관계가 중요하죠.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통하여서 내 마음의 양식을 얻습니다. 내 정신적인 양식을 얻어요. 좋은 배우자를 만나면 얼마나 마음의 위로가 받고, 좋은 목회자를 만나면 얼마나 마음의 양식을 얻고, 우리 자녀들도 좋은 친구를 만나면 좋은 마음의 양식을 얻습니다. 아니면 좋은 스승을 만나고, 좋은 주일학교 선생님을 만나고, 아니면 좋은 책을 만나고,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는 것이죠.
그 최고의 관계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 안에 임하게 될 때, 그것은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요, 그냥 한 장 쑥 읽지 말고 한 장을 읽어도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 물음표를 달면은요, 그 안에 진리가 발견됩니다. 그만 주님이 나를 향한 마음이 확 올라와요. 그러면 꽉 내 마음에 채워지죠. 그러면 행복한 거예요. 든든한 거예요. 우울함과 곤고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말씀으로 만나고 기도로 만나고 또한 여러분 예배로 만나고 더불어 먹고 마신대요. 동고동락하며 함께해 주시겠대요. 우리가 물질훈련 돼가지고요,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로 들어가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과 함께하는 삶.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나는 부자다, 부유한 것이 없다. 너 정신 못 차리는구나. 안약을 사서 네 눈을 발라서 봐라. 네가 얼마나 영적으로 곤고하고 비참하고 괴로운지를 봐라. 그러므로 여러분, 물질이 있다고 만족하지 마시고 물질이 없다고 괴로워하지 마시고 일체의 주님은 이 훈련을 해야 됩니다. 없을 때도 흔들리지 않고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이 두 가지 훈련해야 돼요. 어느 때가 더 힘들까요? 없을 때는 그나마 하나님 찾아요. 있으면은요 더 힘들어집니다. 지금이 마지막 때인 이유는 물질이 있고 삶이 풍요롭기 때문에 마지막 때가 되는 겁니다. 왜? 돈 있으면 쓰고 싶고 돈 때문에 교만해지기 쉽고 돈 때문에 기도 안 하고 돈 때문에 남 무시하고 돈이 주인이 되고, 이거 잘 두 주인 섬기지 마십시다. 주님 앞에 이 시간에 내려놓습니다. 내려놓습니다. 나는 주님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하면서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걸 계속 기쁨으로 가져가십시오. 그러면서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우리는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내 삶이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세상을 나의 기쁨으로 살고 있는지 돌이켜보면서 우리 기도하면서 주님께 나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